자, 25번 경기 입장해주세요. 홍코너 홍예린, 청코너 문가은.
이렇게만 봐도 체급 차이가.
자, 세카는 2명 저기 응원석에서 응원해주세요. 다 나가주세요.
아, 맞네.
여기 안 나가면 경기 진행 안 했습니다. 여기.
네. 네, 김포시 개회식 때 시상 받으실 권혜성 관장님, 윤정재 관장님, 박태정 관장님, 소영철 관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소영철, 박태정, 권혜성, 윤정재 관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데모팀 카이저 정우영, 안중워리어스 홍성우. 데모팀 카이저 정우형, 안중워리어스 홍성우. A링, B링 사이 쪽으로 좀 모여주세요.
자, 오늘 시상 받으신 관장님들은 본부석 쪽 옆쪽에 보시면 의자에 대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박태정, 권혜성 관장님, 소영철 관장님, 오늘의 <clears throat> 시상 받으시는 관장님들은 이쪽 자리에 착석을 해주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빠르게
안중워리어스 홍성우.
판정.
안중워리어스 홍성우.
충승.
일리가 없네.